결혼에 대한 이상을 버리세요.
음.
빨리 하는 게 정답.
그런 준비에 대한 어떤 너무 높은 기대치, 연애 자체를 시작하기 어려운 부분.
결혼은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 파스타입니다.
규 파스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금 재미있고 논란이 될 만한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
주제가 뭐죠?
지금 당장 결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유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나이대를 막론하고 그냥 지금 그냥 해버려라 이 뜻이 아니라, 만약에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사람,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있다는 전제하에 결혼을 막연히 좀 망설이고 있다면 저희는 그냥 바로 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올해로 결혼 2년 차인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어차피 할 거면 진짜 빨리 하는 게 정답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의 얘기를 풀기 전에 좀 요즘에 확실히 결혼을 좀 하는 나이도 늦어지고 있고, 뭐 제 주변에서도 보면은 점점 더 결혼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라씨가 보기에는 좀 이 결혼을 망설이는 이유?
음.
혹은 늦어지는 이유가 뭐라고 보시나요?
일단 혼자만의 생활이 너무 되게 딱 굳건하게 자리 잡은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연애는 연애, 그리고 결혼은 따로.
어,
아무래도 혼자 사는 삶이 되게 만족스러운 사람들이라면 특히나 더 결혼에 대해서 기준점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이상과 좀 현실에서 괴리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경우가 약간 좀 왕왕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또 문제 중에 하나가 요즘 결혼에 대한 정보가 되게 좀 많은 곳에 깔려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주변의 결혼 생활들, 결혼 준비하는 모습들을 다 보면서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너무 많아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내 현실과는 좀 맞지 않는 그 결혼의 기준점이 높아지는 것 때문에 더 결혼을 하기 힘들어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뭐 주변 친구들이나 형들을 많이 얘기를 듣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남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사회 진출 시기가 늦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군대 제도라는 게 있고 하다 보니까.
음,
그리고 보통 취업을 하고 나면은 사실 초반엔 좀 뭐 돈을 많이 쓰죠. 이제 막 같이 취업했으니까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다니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금방 또 이제 30대가 넘어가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막 집도 사야 될 것 같고 뭐 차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기준점들이 계속 생기는데, 내가 이게 다 준비가 되지 않은 채로 그냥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라는 생각을 또 남자들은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준비에 대한 어떤 너무 높은 기대치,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또 저희 주변에서 많이 보면은 그냥 짝을 못 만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아, 맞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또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결혼 시기가 좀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내가 만나고자 하는 상대방에 대한 기준이 엄청 많아지면서 아예 연애 자체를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네, 맞아요. 그 필터 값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한 20개 중에 하나만 안 맞아도 이게 바로 그냥 탁.
네. 맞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를 들면 이제 저랑 라씨는 이제 거의 10년 연애하고 결혼을 했으니까 저희는 그냥 뭐 뭐 외모가 마음에 들면 혹은 같이 놀 때 재밌으면 그냥 연애를 시작해버리고 그 다음에 쭉 만나다 보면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이제 뭐 30대가 됐다 하면은 이제 뭐가 맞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과락 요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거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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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 좋은데 아 이거 하나 때문에 못 만날 것 같아.
아, 이거. 아, 전 여친은 아니랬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비교 대상도 많아지고 나의 기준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결국 연애 자체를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음. 맞아. 그런 경우 보면 어때요? 되게 좀 안타깝지 않아요?
안타까우면서도 또 동시에 너무 이해도 돼요.
아.
왜냐면 이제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평생 살 사람을 결정하는 건데 뭔가 이런 게 안 맞으면 앞으로도 계속 불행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다른 부분에서 보면 또 각자의 가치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어렸을 때는 사실 가진 것도 없고 이런데 나는 이만큼 이뤘는데 그럼 내가 만나는 상대방도 나랑 비슷한 급의 사람을 만나고 싶어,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음. 맞아. 어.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생각해 봤을 때 일단 좀 개인주의적인 부분이 영향이 있는 것 같고, 또 기준이 너무 높은 거, 비교를 하게 되는 거, 그냥 연애 자체를 시작하기 어려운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요즘 이제 결혼을 굉장히 망설이는 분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음. 비교하는 것. 네. 그래서 저희의 사례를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저희는 연애를 무려 10년을 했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연애의 결론은 늘 좀 정해져 있었어요. 헤어지거나 결혼하거나.
맞아. 이 얘기를 저한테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진짜 취직한 지 1년 됐나?
네.
그래서 규씨한테 그래서 결혼할 거야? 말 거야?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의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이게 아마 많은 남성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인데, 저는 라씨랑 결혼할 거에 대한 확신은 엄청나게 높았어요.
네. 네.
그래서 무조건 결혼을 한다면 라씨랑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가 이제 29에 취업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막 갓 돈을 벌면서 초반엔 좀 많이 쓰기도 썼죠.
음. 음.
저도 그 자취도 시작하고 하다 보니까.
맞죠? <laughs>
그래서 이제 뭔가 상황적인 게 계속 저를 그 결혼을 안 하게 되는 핑계로 제가 쓰게 되더라고요. 뭔가 주변에 뭐 형들 보면은 그래도 이 정도는 모아놓고 했었는데, 혹은 저 스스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설정해둔 기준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막연하게 저는 계속 라씨한테 아니야, 한 33쯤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되게 불확실하게 이야기해줬던 이 포인트 때문에 진짜 많이 다퉜어요.
맞아요. 엄청 많이 다퉜죠.
저는 이제 저대로 불안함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이기적이었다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그때로 돌아가도 저는 불안해서 똑같이 그랬을 것 같아요.
네네. 너무 이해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동갑내기 커플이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상황적인 게 조금 다를 수도 있죠.
맞아, 맞아. 음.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저는 이제 결혼을 결국 그래서 30살에 딱 했었고, 근데 그런 상황적인 것 때문에 왜 망설였지라는 생각이 지금 와서 들어요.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준비가 됐다고 해서 결국 그게 딱 달성되면 마음이 갑자기 확 바뀌면서 나 이제 결혼할 수 있어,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없어, 없어요.
그냥 오히려 마음이 먼저 서야 되고, 그 마음이 서면은 어떻게든 상황을 맞춰오면 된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음. 일단 뭐라도 하나 시작하게 되면 결국에는 일이 다 하나씩 하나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결혼할 관계에 있다면 그냥 진짜 지금 당장 하시는 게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또 너무 중요한 건 각자의 상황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준비해 줄 수 있는 뭐 어떤 돈의 규모일 수도 있고 뭐 각자의 상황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배우자가 될 사람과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잘 맞춰 나갈 수만 있다면 그 상황에 대해서 저는 무조건 상황보다는 둘이 마음이 서면은 빨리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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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의 사례는 좀 그랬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결혼을 망설이는 포인트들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근데 일단 그 첫 번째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저랑 라씨도 완벽하게 맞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하나가 좀 안 맞는다고 해서 결혼을 안 하는 분들 혹은 망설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라씨나 저나 20년 넘게 각자의 생활 패턴대로 살다가 만나서 저희 심지어 10년을 연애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똑같은 걸로 싸워요.
네. 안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저의 결론은 결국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너무 중요한 거는 서로의 단점들을 서로 인정하면서 그걸 받아들이고 맞춰갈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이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름을 받아들이는 거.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 단점, 상대방의 단점이 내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포인트다 면 어떻게 저는 그거는 이제 결혼을 고민해봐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왜냐면 사람은 변하지 않으니까.
네.
근데 그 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혼을 미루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충분히 서로 맞춰 나가고 서로 그걸 이해해주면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완벽한 사람은 없고 심지어 당사자인 나도 완벽하지 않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그런 단점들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만나고, 대신 너무 중요한 거는 둘이 대화가 잘 통하고, 저희는 이제 둘이 너무 노는 게 재밌어가지고 결혼한 것도 있으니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은 조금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고 결혼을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맞아. 네.
네.
네, 그리고 결혼에 대한 이상을 버리세요.
음.
네, 지금 보면은 다 TV를 통해서도 그렇고 결혼이 너무 아름답고 반짝이는 것처럼만 좀 표현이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딱히 그런 것 같진 않지 않아요?
네네. 네. 그쵸, 그쵸.
네, 결혼은 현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남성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준비의 끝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제일 중요하다, 이거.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은 일단 식장부터 바로 알아보면은 <laughs> 어떻게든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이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네. 준비라는 이 단어에만 매몰돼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저희 좀 진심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떻게든 하고 나면은 그 결혼식이 끝난 이후에는 또 이제 그 전후회를 바탕으로 둘이 더 끈끈해지고 또 이제 둘이 그려나가는 미래들이 또 더 아름다운 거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결혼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결혼하세요.
네. <laughs> 네. 네. 지금 당장 결혼해라.
네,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